네, 안녕하십니까. 그럼 이제 시간이 되어서 오늘 학술회의를 시작, 시작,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새해 봄을 맞이하여 경기연구원 북부연구센터와 한국외국어대학교 에이치케이 국가전략사업단이 공동으로 주최하는 학술회의에 참여하신 모든 분을 환영합니다. 이번 학술회의는 미국의 행정부 교체에 따라 동아시아 한반도 질서의 변화가 기대되는 현 시점에 있어서 바이든 시대 미중 관계의 변화와 한반도라는 주제를 핵심으로 학술회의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학술회의는 개막식 그리고 사진 촬영, 그 이어서 학술회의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개막식에 앞서 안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본 회의는 유튜브를 통해서 생중계되고 있으며 회의의 모든 과정은 방역 원칙을 준수하여 진행되고 있음을 미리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이제 개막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개막식을 위해서 이번 행사를 준비해 주신 한국외국어대학교 에이치케이 국가전략사업단의 단장님으로 계신 강준영 교수님께서 환영사를 시작으로 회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강준영 단장님을 모셔주시기 바랍니다.
저희는 그 에이치케이 사업, 한국연구재단의 에이치케이 사업을 지금 수행을 하고 있고요. 그 에이치케이 사업의 어, 주제가 한반도 평화통일 환경 조성을 위한 북방 문화와 어떻게 연계시킬까 하는 이 초국적 협력, 이런 것들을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최종 목표는 한반도의 평화통일, 이걸로 이제 연결을 시키는 거죠. 그래서 오늘 저희가 이제 다양한 형태로 한반도 평화통일을 위한 초석이 어떤 게 될 수 있을까, 이런 이제 공부를 하나씩 하나씩 해나가고 있는 중입니다. 마침 여기 기회가 돼서 어, 경기연구원 북부연구센터와 같이 특히 지금 관심을 많이 끌고 있는 어, 바이든 행정부의 출범, 그리고 아직 동아시아 정책이나 특히 대북 정책, 여러 가지 정책들이 어, 세팅이 안 돼 있는 상태고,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지금 어떤 상황에 처해 있는지를 함께 살펴보면서 어, 방향을 한번 점검해 보는 것, 이런 거 굉장히 의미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특별히 이렇게 어려운 자리를 어, 해주신 경기도 이재강 평화부지사님, 그 다음에 이한주 경기연구원 원장님 어, 감사드립니다. 오전에 저희가 간단하게 그 티타임을 가지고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이렇게 적극적으로 어, 이 지방자치단체 또는 학계, 지식계 이렇게 다 같이 의견을 교환하고 오늘 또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해주셔서 어, 특히 지금 우리 정부, 행정, 어, 대한민국 정부가 추진하고 있는 신북방 정책이라든지 이런 거와의 연계도, 연계성도 좀 한번 찾아보고 또 핵심이 되는 미중 관계 속에서 한반도는 과연 어떻게 자리매김을 해야 되느냐 하는 크게 이 두 가지 세션으로 나눠서 오늘 진행이 됩니다. 아, 미리 아, 풍부한 성과가 있을 것으로 확신을 하고 오늘 이런 좋은 자리가 앞으로도 어, 경기연구원과 우리 한국외대 에이치케이 사업단 간의 교류뿐만 아니고 또 어, 여러 학교에서 오신 이 최천병을 맡고 있는 정예 부대시죠. 사실 이 연구자 교수님 여러분들 같이 의견을 교환한다면 저희가 아마 아, 뭔가 새로운 방향을 좀 제시하는 초석을 쌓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좋은 결과, 아, 회의 결과가 이루어지길 바라면서 이에 환영의 말씀을 대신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강준영 단장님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이번 학술회의를 축하해 주시기 위해서 불언천리 마다잡고 주신 경기도의 이재강 평화부지사님을 보시고 어, 축사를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재강 평화부지사님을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반갑습니다. 경기도 평화부지사 이재강입니다. 경기연구원과 에이치케이 국가전략사업단 공동학술회의 개최를 축하드립니다. 함께해 주신 어, 존경하는 발제자, 토론자님들 비롯해서 그리고 이 자리에 안 계시지만 온라인으로 시청하고 계시는 모든 분들에게 깊이 감사드립니다. 지난 이천이십 년은 한반도를 둘러싼 불확실성이 더욱 높아진 한 해였습니다. 코로나십구는 아직까지도 전 세계를 뒤덮고 있습니다.
불안정한 국제 정세 속에서 우리나라 역시 어려운 고민을 지속해왔습니다. K 방역으로 그리고 영화 기생충, K-팝 등 한류 문화로 전 세계의 이목을 이끌었지만 평화와 번영을 향해 나아가던 남북관계는 여전히 멈춰있는 안타까운 상황입니다. 우리는 한반도 평화의 당사자로서 국제사회와의 공조를 주도적으로 이끌어내야 합니다. 남북관계 그리고 북미관계의 교착 상태가 지속되고 있기 때문에 한반도 평화체제를 위한 소통과 협력이 그 어느 때보다도 절실합니다. 미국 바이든 정부가 출범했고 그리고 우리에게 주어진 과제는 분명합니다. 한미동맹에 기반하여 한반도의 긍정적인 새로운 변화를 창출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바이든 정부는 대북 정책의 목표로 북한의 비핵화를 거듭 언급하며 그 중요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최근 미국 국무부 장관과 국방장관은 한국과 일본을 순방하여 미국의 의지, 정책 목표를 다시 한번 확인시켜 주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동안 우리는 문재인 정부의 한반도 평화 프로세스의 가능성을 보고 확인했습니다. 앞으로 동맹인 바이든 정부와 함께 상호 신뢰를 바탕으로 더 나은 성과를 만들어낼 것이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한반도 평화를 개척해야 하는 당사자로서 우리의 노력을 결코 멈출 수는 없습니다. 세계 유일의 분단 지역의 분단 지역인 현실을 넘어서 이제 다시 평화의 길로 나아가야 합니다. 접경 지역이라는 경기도의 지역적 특성과 한반도 분단 체제가 경기도에 부여한 시대적 과제입니다. 경기도는 그동안 개성공단의 재개를 위하여 접경지인 파주시 임진각 인근에 평화부지사 현장집무실을 설치해 운영해 왔으며 어, 지방정부 최초로 위험구역을 지정하고 행정금지 명령을 발령하는 등 대북전단 금지법의 필요성을 알렸으며 그 성과로 지난해 말 대북전단금지법이 국회에서 통과되었습니다. 삼월 삼십일 그 시행을 앞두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한반도 평화 프로세스 재가동을 위해 경기도는 중앙정부와 적극적으로 협력하며 주도적 역할을 해나가겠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미중관계, 북미관계보다 남북관계가 독립 변수라는 것이 제일 중요합니다. 다른 모든 관계는 종속 변수입니다. 그렇게 해야지 남북관계의 실마리가 풀리고 한반도의 평화의 길이 보장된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한반도 평화와 번영을 위해 경기도의 역할과 또 추진해야 하는 정책 방향이 무엇인지 여러분들의 의견을 경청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먼 길 찾아와 주셔서 따뜻한 격려의 말씀을 보내주신 이재강 평화부지사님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부지사님께 부탁드립니다. 예. 마지막으로 본회의를 공동으로 준비한 경기연구원 북부연구센터를 격려해 주시기 위해서 직접 회의장을 찾아주신 이한주 경기연구원장님의 개회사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이한주 경기원장님의 연구원장님의 맞이해 주시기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이 외대, 봄날의 외대 정말 따뜻하고 좋군요. 본관 앞에 이, 서서 이렇게 둘러볼랬더니 정말 봄이 오고 따뜻한 기운을 느낍니다. 네, 여러분 개회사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바이든 행정부 출범에 따라 미국의 세계 전략이 미국 일방주의 그리고 예외주의, 우선주의에서 다자주의와 민주주의의 가치를 공유하는 동맹국과 상호 존중과 협력을 강조하는 도덕적 국제주의로 바뀌고 있습니다. 미국의 한반도 정책은 큰 전환이 관측되지 않고 미국의 선비핵화 요구와 북한의 단계적 제재 완화의 주장이 상충하면서 비핵화 과정은 여전히 교착 상태에 빠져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우리는 북미 관계의 상호 불신의 현 상황을 극복하고 비핵화의 실질적 진전을 이루어야 한다는 전환점에 서 있습니다. 국제사회의 제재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남북의 교류 협력을 통해 한반도의 비핵화와 평화 공존을 위해 과거와는 달리 대한민국이 한반도 평화를 위해 주도적 역할을 해야 한다는 하고 주변국을 설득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이런 시대적 요구에 따라 경기도 정책 싱크탱크인 경기연구원은 문재인 대통령이 남북 정상회담에서 제안한 서해 평화협력 특별지대 제안을 발전시켜 한반도 메가리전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평양에서 서울까지 약 백억 평에 해당하는 어마어마한 면적이 현재 한반도 성장의 중심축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한반도 메가리전은 통일한국의 중핵 지역으로 경기도가 남북의 협력을 휴전선 너머로 확대하여 산업과 경제 협력을 통해 한반도 평화와 번영의 중심지가 되자고 하는 발전 전략입니다. 도와주고 지원하는 게 아니라 같이 공동으로 동업을 하자는 그런 전략입니다. 오늘 경기연구원 한국외국어대학교 에이치케이 사업단이 공동으로 준비한 학술대회는 바이든 시대 한반도와 주변 정세에 대한 심도 있는 분석과 이를 바탕으로 한반도의 비핵화를 통한 평화와 번영을 위한 정책 제언의 소중한 계기가 될 것으로 확신합니다. 아, 자리를 준비하시고 고생하여, 고생해서 성의 있는 토론회가 되도록 준비해 주신 모든 분, 특히 외국어대학교 사업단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앞으로도 계속해서 이런 논의가 활성화되고 어, 더욱 진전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 고맙습니다.
네, 원장님이 말씀해 주신 좋은 내용들이 개회사에 부응하는 좋은 학술회의로 소화될 것이라 기대합니다. 감사드리며 이제 학술회의를 시작하기 전에 참석해 주신 내외 귀빈들을 앞으로 단상으로 모셔서 기념 촬영을 갖고 그다음 학술회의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참석자 분께서는 앞자리로 나와주셔서 촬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